팔콘 파이네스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의 팔콘 파이네스, 오늘도 소폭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어제 조정을 줬으면 됐지, 왜 오늘까지 이렇게 떨구냐. 불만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안 그래도 상장했던 첫날 520%가량 상승이 나와줬는데, 단한 번도 반등 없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떨구거나 아니면 지지부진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은요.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중요하게 바라보아야 할 구간은 바로 여기겠죠. 그리고 또 여기입니다. 이때 무슨 일이 있었죠? 앞전에 있었던 모든 거래량과 대금을 씹어먹는 봉이 나오면서 매집이 들어왔죠 자 지금 여기가 520%였기 때문에 감흥이 없을 수 있지만 지금 이러한 상승은 바로 바다권에서 100% 이상의 반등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도 큰돈 들어왔다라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 제가 우리 팔콘 파이낸스 왜 매수하셔서 내가 평단이 여기 위에 있다라고 해도 모아가셔야 하는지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탐욕스러운 은행들이 돈 풀기 시작했다라 내용이 있죠. 그래서 이 돈을 푼다라는 것은요. 은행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인데 지금 코인이 불장이 예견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인으로 우리가 매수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팔콘 파이낸스처럼 이렇게 한 번은 강한 펌핑이 나와 주어서 세력의 성격을 알수 있는 종목을 골라 가신다면 화끈하게 520%가 뭡니까? 5200%까지도 기대해볼 수 있는데요. 자 이게 김치코인이라면 저 이렇게 말 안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파이낸스 가장 많은 거래량을 터지고 있죠. 그럼 우리가 바이낸스에 가서 우리 팔콘파이낸스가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는지 바라보아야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굉장히 잘 지지하고 있고요. 돈 들어왔던 거 반절도 봉을 깨지 않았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어피트란 차트 모양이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정말 마지막으로 싸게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어디서 매수를 해야 하느냐 얼마 남지 않았죠. 바로 191원입니다. 여기가 정말 바닥입니다. 여기서부터 우리가 강한 반응을 기대해볼 수 있는데 그렇다는 건 여기서 매수하신다라는 것은요. 더큰 수익을 먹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좀 답답할 수 있겠지만 최대 지금 이 자리에서 마이너스 10%를 버텨야 한다라는 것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할까요? 매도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요. 팔콘 파이낸스 앞으로의 흐름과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고 목표가 설정을 해야 하는지 디테일한 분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 영상도 꼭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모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코인 투 하는 이유는 바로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내가 사면 떨어진다, 내가 팔면 날아간다. 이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 매일 무료 추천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에게 내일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9월 29일에 IQ라는 종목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기간까지 모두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렸는데요. 제가 추천드린 시점은 여기였습니다. 제가 추천을 드린 다음 날 바로 45.44%라는 상승률 나타내 주면서 우리 너무 쉽게 돈복사를 할수 있었는데요. 자 새로운 봉이 시작하기 직전에 제가 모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문자를 받으셔서 이렇게 쉽게 매매하시라 이 말입니다. 자 매수가 여기에 걸어두고 계속해서 차트를 보지 않아도 알아서 매도가에 걸어놓으면 이렇게 손쉽게 수익이 나니 얼마나 좋을까요? 자 그리고 저는 오늘 사서 내일 파는 코인이라고 해서 종배의 개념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것도 볼까요? 네 제가 9월 27일에 카이토라는 종목 추천 드렸죠? 역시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기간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강한 펌핑 나와주면서 2 일만에 51.27 1%라는 수익을 낼수 있었는데요. 9월 26일에는 제가 플라즈 말하는 종목 이 구간에서 추천드렸습니다. 상장 비밀 제대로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이 구간을 강하게 지지하고 있어서 냄새가 난다라고 해서 제가 추천드렸고요. 역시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기간까지 자세하게 적어서 우리 마음 놓고 본업을 할수 있도록 제가 적어드렸습니다. 역시나 하루만에 37.86%라는 상승률 나타나면서 돈복사 쉽게 할수 있었는데요. 가끔은 제가 이렇게 불꽃 슈팅 직전의 코인이다라고 해서 좋은 종목이 있으면 종배가 아니라 이렇게 보내. 드리기도 합니다. 제가 매일매일 종배 개념으로 종목을 보내드리지만 불꽃 슈팅 직전이 느낌이 나는 코인이 있으면 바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자, 그 불꽃 슈팅 나왔던 그 종목 아반티스라는 종목이었고요. 역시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기간까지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죠. 그랬더니 하루 만에 117%라는 상승률 나타나면서 정말 쉽게 돈할수 있었는데요. 저는 제 계좌에 일주일도 놓치 못하는 종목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선행 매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차트와 모든 시황 분석을 통해서 갈수 있는 종목 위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는데 금전적인 요구 단 하나도 하고 있지 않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루 만에 40% 이상 슈팅 나와줄 종목 매일매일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저에게 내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누구든지 아무런 조건 없이 슈팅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남들 수익 내실 때 우리 함께 수익 내셔야 합니다. 남들 수익 나는 거 부러워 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쉽고 편하고 안전하게 돈 벌어 갈수 있는 문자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놓치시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불꽃 슈팅 직전에 코인 혹은 오늘 사서 내일 파는 코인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 물려 계신 종목은 우선 그대로 내두면서이 수익금으로 대응하시면서 또 나아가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기회가 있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번 제대로 불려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의 일부만 집중하신다면 우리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바뀔 것입니다. 자 우리 홀더 여러분들은요 코인 매매에 있어서 어떤 부분들이 제일 답답하셨을까요? 저는요 차트는 계속해서 공부를 하니까 흐름이 보이고 대응 정도 보이지만 문제는. 바로 상승이 나와주어야 하는데 이렇게 하락할 때 제일 답답했습니다. 이런 하락도 미리 내부자 정보라던가 기사라던가 이런 부분을 잘 알았다면 대응을 더 쉽게 빠르게 할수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이 정말 아쉬웠는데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지 재단의 정보와 시황 같은 것들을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 모두 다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제가 이렇게 운영하는 이유는 저의 채널이 조금 더 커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때문에 운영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9월을 맞이해서 좀더 적극적으로 손실난 계좌들 본전을 찾을 수 있도록 구독자 이벤트로 본전 찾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장중에 소통을 하면서 함께 단타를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다리움 전략 매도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모지 계속 이렇게 클릭해주신 분들 많으시죠. 그리고 바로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매매를 했느냐. 자 이렇게 저희가 어떤 걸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냈는지 골고루 우리가 얘기해 니다 하고 있습니다. 저는 찌질하게 손실 난 거는 말하지 않는 돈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디테일하게 제가 얼마를 수익을 내고 함께 얼마를 단타 했는지 제가 보여주었었죠. 자 하트 돈 종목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토탈 186%라는 상승률을 나타낼 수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렇게 함께 매매를 하셔서 본전을 함께 찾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아이방 너무 들어오고 싶다. 같이 매매는 하지 않더라도 이런 정보 같은 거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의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보내주신다면 제가 무료로 입장하는 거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은데요. 우리 모두 경제적인 자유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좌를 빠른 시일에 컨덤 점프시키려면 최근 시장의 트렌드를 잘 파악하셔야 하는데요. 트렌드만 잘 파악하셔도 수익을 낼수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는 뭔가요? 바로 트럼프입니다. 얼마 전에 트럼프가에서 코인 하나 또 새롭게 출시했죠. 단숨에 7조 원을 벌고 행복해하는 우리의 트럼프입니다. 트럼프라는 이름이 붙어야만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요즘의 코인 시장. 올해 초 트럼프 민코인 18,000. 상승? 트럼프 민코인이 성공적으로 출시 하자마자 멜라니아 코인까지 출시 했죠. 그 결과 24000% 상승이 나와 주었 습니다. 가장 가까운 얼마 전에 월드리버 파이낸셜 상장으로 인해서 트럼프 일가가 7조원이라는 돈방석 재팟 에 앉았는데요. 가족 사업이라고 비난을 받고 있음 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트럼프가 언급을 하거나 트럼프 일가가 매수 한 코인들 위주의 강한 상승이 나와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온도 파이낸스 부터 솔라나 이더리움 페더 등등 다양한 코인들이 번갈아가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그 계속해서 트럼프가 매수한 코인이 없는 구독자 여러분들만 2만 프로는 무슨 5%도 수익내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서 왜 나는 저런 코인 하나 알지 못하고 정보도 없었는가? 그래서 돈을 못 버는가? 상대적인 박탈감과 소외감을 느끼셨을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구독자 여러분 트럼프의 일가는 계속해서 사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공개를 하고 흔적과 매집을 남겼었습니다. 우리가 그 정보의 양을 흡수하기가 어려웠을 뿐 여기 보시면 진작에 3월부터 트럼프가 지속적으로 매집했던 코인이 하나 있죠. 월드리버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는요, 8월 말부터 야금야금 올리더니 9월 달에 본격적으로 매지 시작하고 있는 이 트럼프 밈코인, 멜라니아 밈코인 이후에 이을 수익 2만 프로를 기대해 볼수 있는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준비하는 그 밈코인. 여러분, 트럼프는 원래부터 친 암호화폐 적이었고, 그 아들들 일가도 지금 코인 사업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내용은 우리가 구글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나오는 내용들이고요. 그래서 이 새로운 밈코인이 무엇이냐? 제 구독자인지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아래의 번호로 구독, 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발산 직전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 코인 이름이 무엇인지 영상에서 모두 공개하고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자리를 잡아야 하는지까지 디테일하게 알려드렸었는데요. 영상에서 공개하다 보니 여기저기 소문이 퍼져서 우리 소수의 대박도 아니고 수급도 꼬이고 원하는 날 상승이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해주셔서 고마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이 2만 프로의 새 밈코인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2만 프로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다면 아래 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직도 2만프로가 불가능하다고 라 생각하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이런 수익률은 가상의 세계가 아니라 현실의 세계입니다. 지금은 누구도 코인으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죠. 이번 불장, 이번 정보 저의 구독자라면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모두에게 기회는 동등하지만 우리가 선택을 하고 안 하고가 졸업과 횡보를 결정하시는 거겠죠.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은 모두가 졸업을 하시길 바라기 때문에 저의 손을 잡고 마지막 발상 직전 그리고 새롭게 출시할 이 밈코인을 잡으시길 바랍니다.